안녕하세요. 킹덤 스토리텔러입니다. 본 컨텐츠는 청장년을 위한 킹덤 스토리 오디오 가이드입니다. 일 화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을 안내할 스피커는 황원하 목사님입니다.
여러분들의 휴대폰에는 친구가 몇 명 정도 저장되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친구 목록을 쭉 살펴보시면서 자신에게 있는 진실한 친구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또 몇 명 정도 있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자신이 정말 어려울 때 도움을 요청할 친구가 누구입니까? 또 나 자신이 그 친구에 대해서 내 제 시간과 재물을 주어서라도 도움을 주고 싶은 경우가 얼마나 됩니까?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에는 네 명의 친구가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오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당시 예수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께 쉽게 접근할 수 없어서 지붕을 뜯고 또 지붕 위에서 침상을, 중풍병자를 매단 침상을 내려서 예수님께 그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들이 지붕을 뜯을 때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지붕이 파손되고 천정이 부러지고 또 수많은 먼지가 날렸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토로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친구를 반드시 주님께 데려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중풍병은 의술이 발달한 지금도 고치기 힘든 병입니다. 아, 그러니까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그 병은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 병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자신의 친구를 데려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라는 말은 이 병자와 그 친구들의 믿음을 다 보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를 향해서 작은 자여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병자는 몸도 고쳐지고 그리고 죄사함도 받음으로써 전인적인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때 예수님의 말씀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름 아닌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 성경을 가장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이 정작 성경의 주인공 예수님을 그들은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기회를 통해서 자신에게 죄를 사하시는 권세가 있음을 알리셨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그들이 서기관들이 자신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이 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의도적으로 던지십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기서 어떠한 대답을 딱 구체적으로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죄사함이 어렵고 병 고치는 것이 쉽고, 또 어떻게 보면은 병 고치는 것이 쉽고 죄사함을 선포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러한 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에게 죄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중풍병을 고치심으로써 자신의 권세를 입증하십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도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먼저 우리는 좋은 믿음의 친구를 두어야 됩니다. 나 자신을 주님께 데리고 갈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어려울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줄 친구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 자신도 그런 친구가 되어주어야 합니다. 아는 사람은 많지만 정말 좋은 믿음의 친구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친구를 많이 둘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노력하시고요. 또 자신도 그런 친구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 문제의 해결자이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중풍병자는 주님께 나왔을 때 병고침을 받고 죄사함도 얻었습니다. 전인적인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또 생각해 볼 것은 주님의 역사를 비판적으로 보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기관같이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면서 정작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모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주시는 전인적 구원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욱 헌신하는 청취자 여러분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킹덤 스토리텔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